이 시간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등불 비유, 자라나는 씨 비유, 겨자 씨 비유, 이 네 가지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비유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4장 33절에서 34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까? 이러한 많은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신 이유, 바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기 위해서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그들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4장 11절에서 12절 말씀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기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비유의 말씀을 들었을 때 듣고 깨닫게 하는 사람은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입니다. 좋은 땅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외인들이라는 사람들은 어떻다라고 말씀합니까? 이 비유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한다. 그렇다면 이 외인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되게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공평하지 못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 누구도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어디에 이르지 못한다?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 가운데 전하는 진리입니다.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구별되게 선택받았다는 사실이 하나님 앞에 은혜이자 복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우리가 복음을 들었을 때에 깨달아 하나님께로 돌이켜 죄 사함을 얻도록 하시기 위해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믿습니까?
복음 가운데 감춰져 있던 진리의 보화를 우리로 하여금 발견하게 하셨을 줄 믿습니까? 그 복음의 진리를 우리가 발견하였기에, 그것을 깨달아 알았기에 우리가 걸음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와 자복하여 회개함으로 죄 사함 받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비유로 말씀을 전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합니다. 본문 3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전하시고자 할 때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려고 하니 그들과 같은 장소에서 말씀을 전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바다 위에 떠 있던 배 위에 올라가셔서 물가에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비유의 말씀을 전하셨고 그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의 말씀을 해석하여 전하셨습니다. 등불에 관한 말씀을 전하셨고 자라는 씨 비유, 겨자 씨 비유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한 모든 비유의 말씀을 전하시고 난 이후에 이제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예수님께서 가자고 하신 그 저편은 어디인가? 자, 우리 한번 사진을 보겠습니다. 예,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갈릴리 북서쪽에 있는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가고자 하시는 곳은 바로 거라사 지방입니다. 거라사 지방은 가버나움에서 이제 갈릴리 호수를 동남쪽으로 건너가면 있는 반대편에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복음 사역을 감당하셨고, 가버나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중 특별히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또 능력을 행하시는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가버나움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신 이후에 거라사 지방으로 가시기 위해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명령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미 배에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타고 계신 배를 몰아서 바다 건너편으로 건너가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그러한 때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사건이 무엇입니까? 갑자기 광풍이 불었더라. 본문 36절과 37절 말씀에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거라사 지방으로 가시고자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타신 배뿐만 아니라 다른 배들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배들은 어떠한 배들인지 다음과 같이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였을 것입니다.
거라사 지방으로 항상 운행하는 그런 배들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의 이동 수단으로 사용되어지는 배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의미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탄 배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두 가지 모두가 해당되는 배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타신 배뿐만 아니라 또 다른 배들이 함께 거라사 지방으로 가기 위하여 항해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항해를 하는 도중에 큰 광풍이 일어났는데 이 강풍이 얼마나 컸던지 그 강풍이 일어나는으로 인하여서 물결이 배에 부딪혀서 그 물이 배에 들어오게 됐는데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배에 물이 가득 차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배가 깔아앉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가 깔아앉지 않기 위해서는 배에 찾는 물들을 계속해서 바깥으로 걷어내야 됩니다. 이처럼 광풍이 일어났고 광풍으로 인하여서 거센 풍랑이 일어났는데 그 풍랑으로 인하여서 배에 물이 가득 차게 되었더라. 얼마나 절박한 상황입니까? 이대로 배가 깔아앉는다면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은 물에 빠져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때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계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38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어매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이러한 거센 풍랑이 이는 이때에 배에 물이 가득 차서 정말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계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 고물이라는 것은 바로 배 뒤쪽에 있는 선미입니다. 배 선미에는 누가 탑니까? 배를 모는 선장이 탑니다. 다시 말해 배 뒤쪽에 배를 모는 사람이 타는 그쪽에 예수님께서 조타수 뒤쪽에서 지금 주무시고 계셨다는 겁니다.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시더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타신 배가 오늘날 크루즈호처럼 큰 배입니까? 커다란 선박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 갈릴리 바다에서 떠다니던 배들은 길이가 한 8m, 폭은 약 한 1.5에서 2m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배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배에서 배를 모는 사람들이 뒤쪽에 선미 쪽에 있다면 그 뒤쪽 공간이 넓겠습니까? 좁겠습니까? 당연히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배에 사람이 많이 타봤자 10명에서 약 한 12명 정도밖에 탈 수 없는 작은 배입니다.
그러한 배 선미 뒤쪽에, 조타수 뒤쪽에 예수님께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지금 풍랑으로 인하여서 배에 침투해 들어오고 있는 물을 맞았겠습니까? 맞지 않았겠습니까? 당연히 맞았을 것입니다. 배에 물이 찼다면 예수님께서 누운 자리까지 물이 찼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배가 광풍으로 인해서 심하게 요동치고 있고 거센 풍랑이 계속해서 몰아쳐서 배에 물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예수님께서 누우신 자리 또한 물로 인해서 가득 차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주무시고 계셨더라. 일반적인 상식으로 이해가 되는 상황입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예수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모습이 일반적인 우리의 이성적인 사고로 이해되는 모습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선미 쪽에 자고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근데 광풍을 만납니다. 배가 심하게 요동칩니다. 배가 크지 않고 작기 때문에 아마 배가 전복될 수 있는 그런 위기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잠을 잘 수 있습니까? 누구라도 바로 잠에 깨어서 일어날 겁니다. 그뿐 아닙니다. 물이 계속해서 배에 차고 들어옵니다. 우리가 자고 있는데 누가 계속 물을 뿌리는 상황과 똑같은 겁니다. 잠을 잘 수 있습니까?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계셨다? 잠을 자고 계셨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피곤하셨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와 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쉼 없이 계속해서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이 과연 한 육신을 가진 사람으로서 쉼 없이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피곤하셨던지, 얼마나 기력이 쇠하셨던지, 이처럼 광풍이 몰아닥치고 비바람이 계속 끊임없이 배 안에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아랑곳하지 않고 주무시고 계셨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제자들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예수님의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몸으로 경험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능력을 그들은 눈으로 보고 경험했습니다. 귀신 들린 자 그 귀신을 물리치시는 예수님의 권능을 그들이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들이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광풍이 몰아닥치고 거센 풍랑이 일며 배에 물이 가득 채워지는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지금 누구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제자로 부름받기 이전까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낚는 어부의 삶을 살았습니다. 갈릴리 바다의 모든 자연적인 환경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들도 겪어보지 못한 광풍이 일어났더라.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더라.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 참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행하신 권능을 직접 보고 경험한 제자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눈앞에 보이는 광풍에만 주목했지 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겁니다. 오히려 어떻게 지금 그들은 예수님께 원망하며 말하고 있습니까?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지금 우리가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위기 상황 속에 있습니다. 배가 전복될 수가 있고 물에 의해서 가라앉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배가 전복되거나 물이 가라앉아서 우리가 물에 빠지게 되면 어느 한 사람 남김없이 모두 물에 빠져 죽게 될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왜 우리를 돌보지 않습니까? 라고 예수님을 향해 원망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얼마나 믿음 없는 모습입니까? 근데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진 않습니까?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되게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주셨습니다. 복음을 듣는 가운데 믿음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믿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죄 사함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까? 이 가운데 우리가 행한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한 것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전적인 은혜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 받은 우리가 은혜에 합당하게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돌밭에 심겨진 씨처럼 복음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겪게 되었을 때에, 예기치 못하는 때에 복음으로 인하여 광풍을 만났을 때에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를 범하진 않습니까? 아니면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처럼 세상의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는 죄악된 모습을 보이진 않습니까? 제자들이 지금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예기치 못한 때에 우리는 반드시 세상으로부터 시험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시험의 광풍이 불어닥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분명히 기억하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기 전에 나를 먼저 미워하였다. 다시 말해 너희가 나에게 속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너희가 믿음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게 되는 것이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땅끝까지 내가 영원토록 너희와 항상 함께한다. 이 말씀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은 눈앞에 보이는 광풍만을 주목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말을 쏟아붓는 겁니다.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 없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다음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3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잠에서 깨어 일어나셔서 바다를 향해 꾸짖으셨습니다. 무엇이라고 꾸짖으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잠잠하라 고요하라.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 말씀의 뜻은 잠잠하고 계속 잠잠한 상태로 있으라라는 뜻입니다. 풍랑을 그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광풍을 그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그 어떠한 요동도 없도록 고요하게 만드신 예수님의 권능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잊을 때가 있습니다. 내 삶에 불어닥친 광풍만을 주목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믿고 신뢰하지 못함으로써 그릇된 길로 치우칠 수 있습니다. 믿음 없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굽어 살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연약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광풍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불어닥친다 할지라도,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기를 원하시는 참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40절 말씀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왜 풍랑을, 이 광풍을 무서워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왜 믿음 없는 모습을 보이느냐라고 지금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전까지 제자들이 경험했던 모든 것들, 병든 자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 귀신 들린 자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을 나타내시는 예수님의 권능, 그 모든 것을 직접 보고 경험한 제자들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었던 제자들이지 않습니까? 말씀의 가르침을 계속해서 받았던 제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제자들이 지금 잠시 겪는 시험과 환난으로 인하여서 두려워 떨고 있었던 겁니다. 그 모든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광풍이 불어닥치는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지 못한 채 눈앞에 보이는 광풍으로 인하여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이 예수님의 눈에는 믿음 없는 모습, 너무나도 어리석고 미련한 모습으로 보였던 겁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모습이 없습니까? 우리의 삶이 형통할 때는, 다시 말해 세상적인 관점으로 우리의 삶에 문제가 없고 평안하고 평탄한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는 하나님 앞에 나와 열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열심으로 교회를 섬기고 열심으로 기도하다가 예기치 못한 시험과 환난을 겪게 되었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보이는 문제에 주목하며 세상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의 모습은 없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을 가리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찌 믿음이 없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평탄하고 평안할 때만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주님만을 바라보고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믿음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사도들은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까? 진정으로 믿음 있는 삶의 모습이란 오히려 광풍이 불어닥치는 시험과 환난의 과정 속에서 주님을 더욱더 찾고 믿고 따르는 삶의 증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믿음 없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 속에서 믿음을 부인하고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돌밭에 뿌려진 씨와 같은 사람들은 복음으로 인하여서 시험과 환난을 당했을 때 떠나버린다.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와 같은 사람은 세상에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고통이 찾아왔을 때, 근심과 걱정이 쌓여갈 때 하나님을 부인하여 떠나버린다. 그것이 바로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참된 믿음의 사람은 오히려 시험과 환난이 불어닥쳐올 때에 믿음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능력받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오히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긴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광풍이 불어닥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온전히 주님만을 믿고 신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다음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우리 본문 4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제자들은 스스로 믿음 없음을 증명하였습니다. 지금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광풍을 물리치신 예수님이십니다. 제자들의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그들이 알지 못했더라. 얼마나 믿음 없는 자의 모습입니까? 만약에 제자들에게 믿음이 있었다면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권능을 행하셨을 때 그들은 즉각적으로 다음과 같이 고백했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서 날마다 이 믿음의 고백이 흘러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강풍이 불어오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능욕당하는 삶이 된다 할지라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끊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믿음 가운데 주님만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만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가운데 우리의 모든 형편을 주님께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광풍을 잠잠하게 하시고 고요하게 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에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겨자씨 한 알만큼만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도 이 산도로 명하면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게 할 수 있다. 여기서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이라는 것은 믿음의 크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얼마만큼 믿고 신뢰하느냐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가리키는 겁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주 작고 연약한 믿음의 신뢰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 겨자씨 한 알만큼의 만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신뢰만 있다 할지라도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라며 옮길 수 있는 능력이 행해진다는 겁니다. 하물며 우리가 예배와 경건의 훈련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된다면 어떠한 능력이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겠습니까?
우리의 발 앞에 사단과 악한 영의 권세가 무릎을 꿇는 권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죄악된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 나라가 건설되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쇠퇴하고 죽어있던 모든 것들이 다시 살아나는 부흥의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이 아닌 그 믿음을 넘어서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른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그 무엇이 아닌 우리의 믿음이 가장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여주는 믿음 없는 모습이 아니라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을 넘어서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른 믿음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전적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의 삶, 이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이 땅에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